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복지회관에 나섰더니 선배분들께서, 그 선배분들은 80대 6.25 참전 용사들입니다. 그 선배들 외마디가 내가 세상을 너무 오래 산 것 같다. 이런 세상을 보려고 살았더라면 진즉이나 갔을 것인데 하는 한탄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또 인터넷 뉴스에서는 경천동지할 뉴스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나라 돈 172억을 들여서 문재인 정권이 자신의 임기 내에 대통령의 단독 기록관을 짓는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문재인은 노무현 대통령 당시 비서실장을 했던 사람입니다. 당시에 대통령의 기록이 담긴 청와대 컴퓨터를 절취하여 봉하마을로 가지고 가서 없앤 장본인입니다. 그런 사람이 나라 돈 172억을 들여서 자신의 기록관을 지겠다는 것입니다. 참 기가 막힌 일입니다. 퇴임 후에 자신의 우상화 작업을 하는 것이며, 또 그가 한 가지라도 잘한 것이 있어야 국민들이 수긍할 것입니다.
도대체 현 정권이 무슨 잘한 일이 있어서 또 무슨 기록거리가 있다고 172억을 들여서 개인 기록을 보관하는 궁전을 짓는다는 것인가? 북한에 평양에 가면 김일성 우상화 작업에 따라서 만들어진 금수정 궁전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걸 본받으려고 기록관을, 단독 기록관을 짓겠다는 것인가? 또 정부 발표도 기가 막힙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퇴임하는 2022년 5월 개관을 목표로 172억 원의 예산을 들여서 대통령 기록관을 설립을 추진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 예산안에 이미 부지 매입비 등 32억 원을 편성했다는군요. 대통령 기록관을 건립하는 것은 지금 문재인 정권이 처음 있는 일입니다. 3년 전 2016년에 세종특별자치시에서 만든 통합대통령 기록관이 역대 대통령의 기록물을 관리하고 있는데 별도로 문재인 대통령 기록관을 만들겠다는 이 황당한 발상. 행정안전부에 의하면 정부가 2020년 예산안에 부지 매입비 등 32억 1,600만 원을 편성하고 이 기록관에는 문 대통령의 임기 중에 청와대에서 직무와 관련해서 생산한 기록 대부분이 관리 보존된다고 했습니다.
대통령의 기록물은 이미 통합 대통령 기록관에서 관리하고 있는데, 문 대통령의 임기에 대통령 기록물은 문재인 대통령 기록관에서 별도로 보존관리 열람 활용하겠다는 의미입니다. 2007년에 노무현 정부 당시 제정된 대통령 기록물 관리법을 근거로 기록관 건립을 한다고 하지만, 전임 대통령인 이명박 박근혜 정부는 개별 대통령 기록관 대신에 역대 대통령의 기록물 통합 관리를 추진하고 세종특별자치시의 통합 대통령 기록관이 이미 3년 전에 문을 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 대통령 기록관은 통상 민간에서 세우는 대통령 기념관은 달리 예산과 운영에 따른 정원 등을 정부가 편성해서 운영합니다. 따라서 대통령 기록관과 대통령 기념관을 연계해서 대통령과 관련된 문화기관으로서의 위상을 세울 수 있다고 당위성을 밝히고 있는데, 현직 대통령이 재임 중에 그것도 국민 세금으로 국민의 혈세로 자신의 대통령 기록관을 만드는 것은 세계 역사상 찾기 힘든 일입니다. 저는 문재인 대통령의 기록관을 국비로 지은다는 소식을 듣고 전남 화순군 도곡면의 온천단지에 있던 김대중 기념관을 찾았습니다.
화순군 도곡면 도곡온천 관리사무소였던 화순군 소유의 건물이 어느 날 갑자기 김대중 기념공간으로 바뀌어졌습니다. 이 기념공간에는 행동하는 양심, 김대중 대통령 광주 전남 추모사업회가 주관하는 기념관으로서 김대중 정권 당시 어록, 김대중의 필체가 새겨진 어록 등 몇 가지 기념물을 전시해두고 화순군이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념공간은 간판만 너절하게 홍보물만 세워져 있는 채 문을 닫은 채 운영되지 않고 있는 지가 오래됩니다. 더구나 이 화순 도곡 온천단지 관리사무소는 김대중 정권 당시에 온천수로 판정받지 못한 것을 온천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온천수로 위장해서 선전하다가 결국은 볼모 지역으로 온천 지역이 폐쇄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온천관리사무소를 행동하는 양심, 김대중 대통령의 어록관으로, 기념공간으로 지금 사용되고 있습니다. 참, 형님 먼저 아우 먼저라더니 이거 전남 광주 지역에 김대중의 어록관, 김대중의 기념공간이 곳곳에서 세워지고 있는 판국에 이제 문재인 정권이 퇴임 후에 이용할 때는 궁전식 기록관을 우리 국고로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참 한탄스럽습니다. 이상 김동문의 세상 바로잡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